본인이 의도하지 않은 상황으로 빠지는 두 가지 이야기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야기입니다. 상민이는 온라인에서 책을 판매하는 사이트에 가입했습니다. 어느 날 판매자가 책 구매 후 긍정적인 리뷰를 달아주면 작은 할인을 제안했어요. 상민이는 이 요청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해 동의했습니다. 몇 주 후 같은 판매자가 더 비싼 책에 대한 리뷰를 요청하며 더 큰 할인을 약속했죠. 상민이는 이미 긍정적인 리뷰를 달았기 때문에 이 요청도 수락했습니다. 이 과정을 반복하면서 상민이는 자신도 모르게 불필요하게 많은 책을 구매하게 되었고, 이는 그의 재정적 부담을 증가시켰습니다. 상민이는 초기 단계에서부터 판매자의 의도를 신중하게 평가하고 자신의 가치와 목표에 맞는지 고려해야 했습니다. 또한 언제든지 아니오라고 말할 수 있음을 깨달아야 했죠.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지현은 새로운 직장 동료인 현수와 친해지고 싶었습니다. 어느 날 현수가 작은 부탁으로 시작해 지현에게 점점 더 큰 요청을 하기 시작했어요. 처음엔 현수의 문서를 간단히 검토해달라는 작은 요청이었습니다. 지현은 도와주기로 했고, 이후 현수는 프로젝트의 더 큰 부분을 지현에게 맡기기 시작했습니다. 지현은 이미 도와준 것에 대한 책임감과 현수와의 관계를 유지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더 큰 요청도 받아들였습니다. 이 과정에서 지현은 점점 더 많은 업무를 부담하게 되었고 스트레스를 받기 시작했어요. 지현은 현수와의 관계가 자신의 원칙과 한계를 넘어섰음을 깨달았고 자신의 가치와 목표에 맞지 않는 요청에는 아니오라고 말할 필요가 있음을 인지했습니다. 이야기는 지현이 자신의 한계를 설정하고 건강한 관계를 유지하기 위한 중요성을 깨닫는 것으로 마무리됩니다. 속임수에 빠지는 과정은 발을 문 안에 두기 기법으로 처음엔 작고 합리적인 요청에 동의하게 되고 점차 크고 부담스러운 요청으로 이어집니다. 이 과정에서 인지 부조화와 자기 정당화를 경험하며 결국 원하지 않던 행동에 동의하게 되어 재정적, 감정적 부담을 증가시킵니다. 의도하지 않은 상황을 피하려면 요청의 의도를 신중히 평가하고 자신의 가치와 목표에 부합하는지 고려하며 아니오라고 말할 권리를 기억해야 합니다.